안녕하세요. 저는 영어를 가르친 정찬교로 합니다. 요거 같이 어, 볼 텐데요. 어, 제가 이걸 제가 시간이 많진 않아, 그러니까 지금 주어진 시간이 많진 않아서 다 읽진 못할 것 같고 제가 요약을 좀 칠판에다 좀 해드리겠습니다. 어, 요- 어, 여- 여기서부터 쓰면 되나요? 어, 예, 저희 학교가 그 어, 참 믿기 힘든데 아이들한테도 설득시키기 좀 힘든데 중학교랑 내신이 완전 달라요. 근데 이게 참 안 믿겨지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내신이 원래 보통 우리가 어, 이게 성실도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본문 암기. 어, 근데 저희 학교는 또 뭐가 있냐면 이 기본기를 물어봐요. 어, 기본기란 말은 이제 실력인데 어, 실력 중에서 아이들을 끝까지 괴롭히는 게 이제 어휘예요. 어휘라고 해서 뭐 고삼 이상의 단어 뭐 이런 걸 요구하는 게 아니라 딱 수능 어휘 수준 내에서만 출제가 됩니다. 학교 지문에서 이따가 같이 보겠지만 학교 지문 내에서 실리는 어, 어휘 수준은 높을 수 있어요. 왜냐면 지문이 어려우니까. 근데 그것을 가지고 문제화 시켰을 때는 다 수능 지문 내에서 어, 출제가 됩니다. 근데 아까 막 왜 애들이 제가 믿기 힘드냐고 얘기했냐면 애들은 이것만 열심히 하면은 점수가 나올 줄 알거든요. 근데 열심히 하면 제가 보기에 팔십 점 후반에서 구십 점 초반은 나와요. 근데 그 나머지 문제들이 대부분 기본기를 묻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일 학기 지나서 애들이 좀 깨닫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어, 미리 좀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좀 알고 계시면 좋은 것이 이제 학교가 되게 가변적입니다. 어, 교재도 그렇고, 그 다음에 선생님도 마찬가지예요. 어, 교재를 잠깐 소개를 드리면, 어, 일단은 어휘집이 선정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십사 기부터 생긴 겁니다. 그때부터 절대평가 세대 학생들이 어, 영어 실력이 좀 다운된 상태에서 학교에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서 어, 어휘 수준이 좀 애들이 어, 낮, 낮아서 학교에서 그냥 다 공통으로 어, 하는 건데요. 요게 이제 뭐 해커스도 했었고, 그 다음에 수능 어휘집도 했었고, 최근에는 이제 외부 교재 중에서 그 워들리 와이즈라고 했는데, 물론 작년 기준이죠. 어, 제가 그냥 더블유더블유 쓸게요. 워들리 와이즈 오, 오 탄을 했었습니다. 요거의 특징은 <clears throat> 영영, 다 영영이고요. 영영인 이유는 이제 국제 학생이랑 가- 국제부랑 국제부? 어, 국제 학생들이랑 같이 어, 해야 되니까 그렇고요. 어, 난이도는 높은 게 아니에요. 어, 다 그냥 수능 단어 내에 있고요. 어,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아이들이 처음 본 단어들, 그러나 수능에는 출제되지 않는 단어들, 그러나 에스에이티에는 나올 수 있는 단어들이 포함되어 있고, 어, 뭐 양도 많지 않습니다. 한 과당 열다섯 개 단어. 그래서 보통 한 다섯 개에서 뭐 일곱 개 정도 시험에 들어갔으니까 백 개가 안 돼요. 결론은 성실도 평가라는 거죠. 어, 그래서 겨울방학 때 제가 시작하기 전에 설명회 할 때는 이거 외울 필요 없다고 예, 말씀드렸던 거고, 어, 왜 또 미리 외울 필요가 없었냐면 이게 다 영영으로 돼 있고 하니까 애들이 단어 뜻을 우리가 보통 단어 뜻 이렇게 외우잖아요. 근데 얘는 외울 수, 방법을 모르니까. 근데 이제 학교에서는 보통 출제되는 게 용례. 이따가 같이 볼게요. 용례. 그 다음에, 어, 빈칸 넣기. 어, 성실도 평가는 맞는데 애들이 여기서 좀 틀립니다. 어, 빈칸 넣기에서 틀린 이유가 뭐냐면 예문을, 그러니까 Wordly Wise란 교재 예문을 그대로 활용할 수도 있지만 학교 선생님들께서 또 새로운 문장을 만들 수도 있겠죠? 그럼 이제 단어를 몰라서 많이 틀리는 것 같아요. 단어를 몰라서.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 자료. 어, 그 다른 학교에서 편입하는 학생들도 저희 학교 자료를 보면은 와, 되게 좋다 이래요. 어, 왜냐하면 글은 어려울 수 있으나 내용은 되게 어, 보람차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교양이 많이 쌓일 수 있다. 예, 대신 선생님이 누가 배정되냐에 따라서 이게 난이도가 천차만별이 될 수 있어요. 예를 들면은 뭐 천육백 년도, 칠백 년도 수필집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되게 유명 인사들의 뭐 과학, 철학 뭐 이런 수필도 될 수 있고, 어, 누구누구의 연설문도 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되게 가변적이긴 한데, 어, 보통 출제되는 것은 문법, 어휘, 독해인데 일반고랑 반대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문법이, 이게 문법이거든요, G가. 문법이 비율이 일이면 나머지가 여기가 구예요. 이게, 어, 일반고는 문법으로 애들을 다 등급을 나눌 수 있는 학교라면 우리 학교는 다 어휘랑 독해로 등급을 다 나눠버릴 수 있어요. 특히 어휘. 문법은 누가 덜 틀리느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문법을, 문법이 출제가 많이 안 되니까 문법을 못하는 학생들이나 어려워하는 학생들은 다행인 건 맞는데 문법이 출제가 일단 되면 상수로 틀리고, 어, 나머지에서 이제 틀리는 어, 문법은 사실 어렵진 않은데 아이들이 자꾸 저기 뭐야 천육백 년도 아까 말씀드렸던 천육백, 칠백 년도 수필집에서 문법을 내니까 그래서 그런 게 좀 어려운 게 아닌가. 그러니까 사실 문법이 어렵다기보다는 지문이 어려워서 문법을 못 챙기는 거 아닌가. 그래서 중학교 때는 문법 모르면 본문 암기 했는데 지문이 이제 본문 암기가 좀 힘든, 어, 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좀 틀리는 게 아닌가 요 생각도 좀 합니다. 어, 그 다음에 선생님은 작년까지는 십칠 기니까 십칠 기는 이제 세 명이었어요. 어, 세 명인 이유는, 아, 물론 이제 원어민 선생님 빼고, 어, 이제 요번에 실적이 좋지 않기 때문에 그 실적의 원인 분석을 우리가 작년에 학교에서 했는데, 어, 아까 말씀드렸던 그 조금 단어나 이런 걸 좀 어려워해서 시작했던 기수들, 그 학생들이 영어 수준이 좀, 어, 안 좋았기 때문에 학교에서 아이들 수준에 맞춰서 수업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이 못 땡긴 거 아닌가라는 분석이 나왔었어요. 이거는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학교 선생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작년에 난이도도 재작년보다 올라가고 양도 늘고 선생님도 세 분이 배정이 됐는데 뭐 이번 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죠. 어, 어, 선생님 얘기 좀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수행. 어, 수행은 이거 되게 선생님을 타는 거기 때문에 뭐 제가 뭐 따로 말씀드릴 거 없는데 보통 글쓰기입니다. 근데 어떤 선생님은 수행을 되게 꼼꼼하게 하는 분이 계시고, 아닌 분은 그냥 에이포 용지에 채울 정도만 쓰면 되는 사람도 있고, 뭐, 다, 뭐 선생님마다 다르기 때문에 작년 같은 경우에는 되게 꼼꼼하게 봤었어요. 어, 심지어 이제 토픽을 한 여섯 개 미리 알려주고 그 중에서 랜덤으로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제 애들이 많이 작년에 어려워했는데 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게 어차피 다 깎일 거니까 누가 덜 깎이느냐 요거거든요. 예. 그래서 그렇게 얘기해 드리고, 그 다음에 어, 중간고사, 일 학기 중간고사가 난이도가 제일 쉽습니다. 어, 그러니까 일반화 시키지 말아달라. 요거는 여러분 때문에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학생들 중에서 어, 보통 어떤 느낌이냐면 일 학기 중간고사는 아이들, 새로 들어온 애들이 얼마나 잘하는지를 평가하는 셈이거든요. 그러면 킬러 문제가 몇 개 없어요. 그럼 보통 아이들이 딱 풀고 나서 백 점인 줄 알, 알고 실제 채점해 보면 뭐 팔십 점, 뭐 구십이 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아, 조금만 더 하면 되겠구나. 그리고 기말을 본단 말이에요, 애들이. 근데 작년을 예시를 들어드리면 중간고사의 백 점이 열여덟 명이었습니다. 평균이 팔십 점대 초반이었고, 근데 기말 넘어가면서 백 점이 여섯 명인데 그 중에 일 학기 중간고사 백 점, 기말 백 점이 한 명이었어요. 그러니까 나머지 열일곱 명은 다 이렇게 생각하고 어, 밀려난 거고, 어, 기말 때 정, 정말 열심히 한 애들이 어, 다시 그 자리에 들어온. 어, 그래서 요거를 좀 조심해 주시면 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요 자료집을 다 읽진 못하고 몇 가지를 좀 같이 일 쪽부터 조금 보면, 어, 보통, 어, 보통, 어, 선생님들 중에서는 가랑 나 카테고리의 분들이 보통 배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영문학은 무조건 들어간다. 전국에서 어, 영문, 문학을 하는 학교는 우리밖에 없습니다. 문학의 장점도 있죠. 어, 은유적인 표현들, 비유적인 표현들이 우리한테 녹아들기 때문에 수능에서 어려운 지문들이 사실상 얘네한테는 되게 어, 쉽게 어, 받아들여지는 것 같아요. 단점은 어, 문학적 용어랑 그 다음에 해석, 요런 것들을 추가적으로 해야 되는 부담이 있어요. 여러분도 영문학이나 뭐 프랑스 문학, 문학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문학은 가르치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주관적으로 변할 수 있다. 어, 요거를 좀 기억해 주시고, 일 학년 때는 무조건 문학은 들어갑니다. 이 학년 때도 계속 들어가긴 하는데 일 학년 때 집요하게 파는 선생님이 나오면 조금 골치 아플 수는 있어요. 근데 어쨌든 가와 나 어, 선생님이 어, 나온다는 거고요. 어, 변수는 그 신입 선생님, 그러니까 계약직 선생님이 오시면 약간 변수는 생길 수 있어요. 근데 그 전까지는 제가 이제 오래 했기 때문에 거기 그 영어 선생님 다 총망라돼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다 만나봤기 때문에 자료도 다 있어요. 근데 새로운 자료 쓸 거긴 하지만 어쨌든 어, 신입 선생님 빼놓고는 제가 다 알고 있다. 뭐 이 정도고. 아, 그 다음에 삼 쪽에 어, 문제 샘플이 있는데요. 그 가나다라고 돼 있는데요. 가가 이제 어휘집에 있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 중에서 요거죠. 요거. 어, 용례를 넣은 건데, 학교는 되게 영어를 언어적으로 가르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가 능가하다라는 동사가 있어요. 능가하다.
그럼 능가가 이게 남을 이긴 건지 아니면 목적어를 뛰어넘은 건지 이거를 증가하다랑 대체해서 물어본다고요. 증가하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똑같이 학생들 입장에서 이게 다 늘어나는 건데, 어. 근데 그 문장에서 대입돼서 쓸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게 이제 용례란 말이죠. 음. 이 용례는 새로운 문장으로 줄 때도 있지만 보통 거기 Wordly Wise라고 하는 단어집 거기 뒤에 어, 연습 문제 중에서도 많이 출제가 되는데 애들이 여기서 틀리는 첫 번째 이유는 중간고사 때는 대부분 그 뒤쪽을 안 봐서 틀립니다. 어, 그거 기억하시고 꼼꼼하게 공부해야 된다. 요거고요. 나랑 다 같은 경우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요거 여기 어휘 선생님 자료에서 어휘가 나온다는 건데요. 세로로 왼쪽을 이제 우리가 A, B, C, D 지정된 거를 보시면 그게 본문에 있는 단어고 그거를 동의어나 혹은 영영풀이로 물어보는 게 오른쪽에 있는 단어들인데 어, 예를 들면 나의 선지 이, 오 번 어, 그 단어는 수능에서 볼 수가 없는 단어예요. 마찬가지로 다의 선지 일, 이 번, 뭐 삼 번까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런 애들은 수능에서 보기 힘든 단어들입니다. 그러니까 애들이 이제 뭐 뜻은 다 알고 들어가겠죠? 어, 대신 이제 동의어까지 알 수 있느냐. 오른쪽에 있는 동의어들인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애들이 많이 틀린다. 어, 선지 단어 두 개 이상 모르면 그거 그냥 찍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잠깐만 넘겨서 어, B. 아, 어휘는 미리 알려주는 것도 있는데 알려준다고 그게 나오진 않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기본기란 말씀드린 것은 알려주지 않은 거에서 나오니까 애들이 틀린다는 거고요. 문법도 마찬가지예요. 문법도 보통 어, 문법 프린트가 제공되지 않는 이상은 학교에서 그냥 애들한테 같이 해석해보자 그리고 해석을 재밌게 하고 시험에 문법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문법은 그냥 전 영역 평가라고 생각하시고 대신 문법 프린트가 나오면 어, 되게 난이도가 어려워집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음, 가 같은 경우가 이제 문법 프린트가 제공된 건데 그게 우리가 어렸을 때 배웠던 단문, 중문, 복문 있죠? 어, 그런 거를 영어로 이제 어, 학생들이 하는 거예요. Simple sentence가 단문이라고 하는 건데 그 애들이 뭐 접속사가 종류가 여러 개 있는데 그 접속사라는 것도 인식을 잘 못하고 문법을 못하면 접속사 중에서도 등위 접속사, 상관 접속사 뭐 이렇게 있는데 그 차이를 구별을 잘 못해요. 그게 이제 단문과 복문의 차이, 중문의 차이 뭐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문법 프린트가 제공되면 제가 단순화시켜서 알려줄 수는 있는데 최소한 용어는 좀 알아야 되지 않겠느냐 뭐 이런 거고요.
문법 프린트가 제공되지 않으면 딱 수능형으로 나옵니다. 그게 뭔 말이냐면 밑줄 다섯 개 이렇게 그어주고 이 중에서 어색한 거 골라라. 그러니까 크게 변형은 안 된다는 건데 일 학년 때는 억지로 버틸 수 있거든요, 문법. 근데 이 학년 되면 문법이 변형이 막 시키는 선생님이 계세요. 어, 그분은 문법으로만 애들을 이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겠죠. 어, 그 선생님이 이제 어, 수능 모의고사를 주로 하시는 분인데 그분이 어, 만약에 이 학년 때 그분을 만나면 문법 때문에 굉장히 고생할 겁니다. 그러니까 문법은 어, 어떤, 어떤 방식으로건 정리가 필요하다. 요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오 쪽에 독해가 있는데 어, 가가 이제 대명사들이거든요. 근데 독특한 것은 어, 일 번 선지가 관계 대명사예요. 그러니까 보통 일반고에서는 다음 중 지칭하는 대상이 다른 거 고르세요 이렇게 한다면 우리 학교에서는 그냥 아무 대명사나 그게 관계 대명사건 관계 부사건 상관없이 그냥 아무거나 막 물어본다. 심지어 가주어도 물어봐요. 이것이 지칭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래서 되게 독특한 것이고, 그 다음에 나가 아까 말씀드렸던 문학적 용어들입니다. 아, 문학적 용어들이고요. 그 다음에 다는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순서 배열 같죠? 근데 순서가 한 단락을 보통 수능에선 세 개 삼 등분 하는데 지금 보시면 육 등분 돼 있는 걸 보니까 이게 문장 단위로 배열을 시키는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문장 배열을 시키면 본문 암기 해야 되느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배열도 단서가 있어야 시험에 낼 수 있는 겁니다. 어, 순서 배열이라는 게 단서가 없으면 답이 여러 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보통 아이들은 이거를 왜 하는지 잘 모르는데 우리가, 우리는 알죠. 저자의 로직이 어떤 흐름을 갖고 있는지 그거를 우리가 어, 어, 저기 뭐야 암기를 하고 들어간, 그러니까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본문을 글자 암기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로직을 암기하고 들어가면은 이런 거 틀릴 게 없어요. 어. 라랑 마 유형이 이제 복합형인데, 복합형이라는 것은 뭐냐면 어, 독해 선지도 있고 문법 선지도 있고 어휘 선지도 있다. 어, 요거고, 여기에는 등장하지 않는데 어, 모두 고르세요도 있는데요. 경기도 교육청에서는 모두 고르세요를 어, 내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요거 우회한 유형이 또 있어요. 이 중에서 선지 중에 틀린 거 몇 개인지 써라 뭐 이런 식으로, 숫자 일, 이, 삼, 사, 오 중에 골라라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모두 고르세요가 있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서술형.
육 쪽인데요. 서술형은 어, 작년에는 안 나왔어요. 뭐 이번 년에도 안 나올 가능성이 있겠죠? 어, 내지 않는 이유는 아이들이 너무 어, 다양한 답을 구할 수 있는 명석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아주 우수한 학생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채점을 하는 게 되게 힘들어해서 서술형을 안 내기도 했었습니다. 어, 근데 뭐 내년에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나오는 것은 보통 글쓰기입니다. 어, 보, 보통 글쓰기. 어, 뭐 되게 독특한 걸 제가 어, 첫 번째 서술형이 되게 독특한 건데, 예를 들면 문학에서 기승전결이 있듯이 그 감정의 변화를 나타내는 문장을 찾아 써라. 어, 뭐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은 뭐 혹시 영문학 해보신 분은 케이트 초팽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분의 글을 두 가지 읽고 어, 공통점을 서술해라. 뭐 이런 것들. 어, 뭐 이런 거 보통 글쓰기입니다. 예, 서술형은 뭐 주제 써라 뭐 이런 거. 이렇게 돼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요거를 대비하기 위해서 그 팔 쪽을 잠깐 보시면 어, 제 교재가 있는데요. 어, 일단 오른쪽에 이게 한글이 써져 있는 것이 뭐냐면 이 단락을 인수분해 해놓은 거예요. 요약해 놓은 거예요. 요약. 여기를 보면 이 저자가 어떤 흐름으로 글을 어, 한 단락을 만들었는지가 보여요. 예를 들면 주제문이 있고 그 다음에 거기 뭐 써 있겠지만 뒷받침 예시 뭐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는 맞출 수 있는 게, 예를 들면 아까 순서 배열도 맞출 수 있지만 그 문학 용어들, 뭐 example, 뭐 classification 이런 식으로 어, 단락에서 어떤 용, 용, 어, 어떤 그 장치를 이용해서 어, 저자가 자기를 뒷받침했느냐, 이런 것도 맞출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요약본이 있다 이거고, 그 다음에 왼쪽에 보면 조그만 글씨로 는 표시되어 있는 것들이 있는데, 요 는 표시되어 있는 것들이 다 동의어들입니다. 동의어는 통암기하는 게 아니에요. 어, 동의어는 어차피 서술형에 동의어는 안 나오기 때문에 동의어 쓰라고 안 나오니까 거기 있는 거 인식만 하면 돼요. 인식. 예를 들면 첫 번째 단어가 epitomize 라고 돼 있는데 그게 전형이다 이 뜻이거든요. 전형. 그러니까 그 동의어들을 보면 전형이다라는 단어에 동의어들이 나와요. 그러면 아이들이 봤을 때 어, 동의어로 못 찾을 만한 것들은 자기 스스로 에, 다 실력이 다르니까 자기 스스로 그 단어를 따로 옮겨 놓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공부하는 거고, 그 다음에 요 밑줄 중에서 점선으로 되어 있는 밑줄이 있어요. 요 점선 밑줄이 다 문법에 해당하는 거예요.
어, 보통 문법 힘들어하는 애들은 그 문, 왜 거기에 밑줄 그어진지 잘 모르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 학교는 문법이 위주가 아니긴 한데 문법은 어쨌든 하, 항상 나오니까 제가 다 일일이 설명을 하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도 못 알아듣지는 못, 어, 그, 그거라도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는 용어를 좀 알아야 되니까. 어. 그 다음에 구 쪽부터 해서 아까 우리 학교 유형에서 자주 나오는 대로 뭐 다 있습니다. 순서 배열도 있고 뭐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십삼 쪽에 어, 아이들이 문법이 어느 정도 차 있고 하는 애들은 문법 문제를 푼다기보다는 이제 이 학년쯤 되면 요 독해 문제 때문에 또 많이 오거든요. 십삼 쪽이 다 내용일치예요. 어, 학교 내용일치나 추론은 그냥 비문학, 국어 비문학 선지랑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되고, 어, 수학의 명제, 필요 충분 뭐 이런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과 학생들이 더 잘 풀 수도 있는데 어, 보통 단어 몰라서 많이 틀린다. 그러니까 결론은 단어만 좀 갖춰줘도 아이들이 좀 비벼볼 만한 시험이지 않겠느냐. 요거고요. 어, 십육 쪽을 잠깐만 보면 보통, 네, 보통 일 학기 때는 질문하는 게 거의 해석해 주세요. 애들은 일단 정확하게 해석하고 들어가고 싶어 하거든요. 근데 정확하고 해석하고 들어갔는데 틀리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해석은 기본이거든요. 기본. 그러니까 이 학기 때쯤에는 질문 수준이 달라진다. 아, 그래서 막 뭐 이 저자가 얘기하는데 모순이 있지 않느냐 뭐 이런 식으로 질문을 많이 해요. 그래서 질문 수준이 일 학년을 거치고 나면 대학생이 나, 저한테 질문한 것보다 훨씬 더 고급적인 질문을 합니다. 어, 나머지 것들은 집에 가셔서 학생과 같이 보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고요. 이십구 쪽을 잠깐 볼게요. 어, 본문 암기를 글자로만 하는 거는 이제 지났어요. 중학교 때부터 우리가 성공했던 방법을 가지고 고등학교 때까지 간다는 것은 여러분이 생각하셔도 이런 학교에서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죠? 빈칸 넣기를 하지 않거나 혹은 본문 암기 하지 말라 이런 얘기는 아닌데, 저한테는 이십구 쪽, 삼십 쪽 같은 것이 숙제입니다. 여러분은 문제풀이, 그러니까 여러분 말고 학생들, 학생들은 보통 문제풀이가 어, 어떻게 보면 숙제라고 알고 있고요.
아이들은 보통 문제풀이를 많이 해서, 그러니까 지식을 넣지 않고 문제풀이 많이 해서 자기가 모르는 걸 거르고 싶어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서는 안 먹힌다. 그러니까 본문을 제대로 분석했느냐, 요거를 제가 숙제로 내는 거예요. 어, 글자가 작아서 잘 안 보이시겠지만, 뭐 예를 들면 파란색은 찬교 필기, 빨간색은 학교 필기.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요약한 것을 기반으로 해서 자기가 자기 워딩으로 연필로 요약을 하기. 그렇게 요약을 하다 보면 처음에는 막 해석을 막 장황하게 써놓는데 점점점 인수분해가 돼요. 그래서 그 로직을 갖고, 그 다음에 동의어들은 제가 알려준 것들, 학교에서 알려준 것들 다 추합해서 그래서 시험에 갖고 들어가는 겁니다. 빈칸 넣기, 뭐 순서 배열, 독해는 나중 문제예요. 그 문제는 나중에 풀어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먼저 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지금 페이지가 한정적이어서 한쪽밖에 안 보여드리지만 단락이 보통 한 지문당 적게는 열 개, 많게는 서른 개 이상이거든요. 근데 저희 학교 시험은 한 페이지 전체를 다 지문을 줘버리고 그 다음에 한 문제가 나와요. 그러니까 일 번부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열다섯 단락을 시험지에 주고 문제가 한 문제 나와요. 그러면 어느 단락에서 무슨 정보가 나왔는지를 기억하고 있어야 빠르게 선지를 풀고 넘어가겠죠? 시간은 한정적이니까. 보통 일 학기 중간고사 때는 그래서 시간이 모자랐단 말도 많이 나와요. 어. 그러니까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긴 지문을 학생들이 읽어본 경험이 많이 없기 때문에 단락을 이렇게 요약을 해서 자세히 보시면 막 화살표도 있고요. 단락에 막 이렇게 그 순서도 정해놔가지고 몇 번 단락에 무슨 정보 나왔는지를, 물론 제가 시킨 거긴 하지만 어, 아이들이 들고 들어가는 그러한 연습 꾸준하게 하면 어느 순간은 어, 독해가 되게 어, 다 쉬워질 겁니다. 우리 학교 애들은 또 독해를 기가 막히게 잘하거든요. 걔가 그래서 항상 얘기하는 게 어쨌든 여기서 독해는 진짜 잘하니까, 근데 어휘는 제가 어떻게 제가 가정 방문해서 시켜줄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끝까지 발목 잡는 게 이제 어휘더라 라고 해서 제가 어휘를 자꾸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휘는 어, 수능 어휘집, 뭐 저는 지금 어휘 거 쓰고 있지만 워드마스터 뭐, 뭐 상관없어요. 그거를 왼손에다 이렇게 붙이고 다니면 됩니다. 걔네들은. 그럼 어느 순간 왔다 갔다 하면서 보다 보면 정독으로 한 이독만 해도 어, 다 노출이 되니까 아이들이 또 머리가 워낙 좋다 보니까 어, 이 단어 어디서 봤다 이러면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계속 단어를 노출시키고, 애들이 유에스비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준다고 다 외운다고 해서 걔네가 다 보유하고 들어갈 수 있다? 그건 아니니까.
중간고사 끝나고 부족한 부분을 채워서, 부족하다면 다 어휘겠죠? 중간고사 전에는 시간이 없을 테니까 중간고사 끝나고 기말 사이에 어, 부족한 거 채워 넣으시고, 그 다음에 또 지나서 또 부족한 거 채워 넣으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일 학년 때 영어를 좀 어떻게든 완료하실 목표를 좀 잡으셔야 됩니다. 이, 일, 일 학기 기말부터, 아니 죄송합니다. 기, 이, 이 학기 때부터 양이 많아지거든요. 어, 뭐 이과 학생들은 수학도, 이, 뭐 저기 뭐 과학도 늘어나고 뭐 수학도 늘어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늘어나고 이 학년 더 늘어나잖아요. 시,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그러니까 일 학년 때 뭔가 해놔야 돼요. 그거 안 되, 안 되는 애들은 그 이 학년 때 손을 놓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발 어휘, 어, 장기적 보실 거면 어휘 좀 부탁드리고, 사월 중순이 중간고사예요. 우리한테 주어진 주차는 네 번, 다섯 번. 그러니까 삼월 한 둘째 주쯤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한 네 번, 다섯 번. 그거에서 백 점 맞느냐 마냐. 요걸로 결정될 수 있는데, 네, 다섯 번 들어서 다 백 점은 나오기 힘들겠죠. 어, 그러나 꾸준하게 한, 하면 무조건 됩니다. 제가 작년에도 너무 많은 무수한 사례를 봤기 때문에. 그래서 어휘 계속 봐, 봐달라. 대신 기말은 칠월 중순 말 보니까 어, 막 칠 회차 이렇게도 나와요. 그러니까 한 두 달이 나오거든요. 그때 이제 수행평가가 많이 들어가니까, 어, 수행평가는 첨삭은 제가 해주니까, 어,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보내면, 물론 보낼 때 카카오톡 같은 걸로 같이 이제 실시간으로 제가 무슨 말씀인지 모르니까 그렇게만 해주면 어, 일 학기 금방 지나갑니다. 어, 그럼 이제 여름 오고 겨울 오고 또 이 학년 되고 이러다 보면 어느 때 또 좋은 대학교 가 있고 다 이런 거니까 영어에 있어서만큼은 어휘 요거 좀 신경 써달라 요거고요. 혹시 시간 되면 질문 받을까요? 질문? 시간 되나요? 질문 있으신 분? <laughs> 네. 부끄러우신 분들은 요 앞에 표지에 제 전화번호 있거든요. 예. 그래서 거기다가 문자나 어, 뭐 전화 하셔서 질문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예, 그럼 또 다음에 뵙-